참 감개무량해요. 이제 그, 그 시네마테크 전용관 이제 새로 만들자고 나서서 여기저기 쫓아다니고 그런 지가 정말 오래됐는데, 제가 표현하기를 그 새로운 시네마테크는 옛 영화를 위한 새 집이다 그렇게 규정하고 그 자주 그런 말씀을 드렸는데, 정말 이 논의가 새 집을 위한 오래된 이야기가 됐어요. 그래서 어, 이게 언제 이루어질 것인가 그 정말 절망할 때도 많았는데 드디어 이렇게 에, 보는 날이 왔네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또 충무로에 이제 새 건물이 생긴다니까 그것도 역시 아주 감사하죠. 저도 충무로에서 찍던 그런 마지막 세대, 충무로 영화사들이 많이 있던 그 시절의 마지막 세대인데, 어, 그, 거기 갈 때마다 참 그립고 쓸쓸, 지금은 쓸쓸해졌죠. 네, 거기에 이제 미래 세대를 위한 공간이 생긴다는 것은 정말 어, 전통을 어, 이어나가는 가장 아름다운 어, 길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, 내친 김에 한 말씀 더 드리자면, 시네마테크는 이제 고전 영화를 상영하는 공간이지만 어, 옛날 영화 팬들이, 노인들이 모여서 영화를 보는 공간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교육 공간으로서의 기능이 예, 절실하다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어, 학생들, 어, 또 교사들을 위한 교육 프로그램들을 시네마테크에서 많이 예, 개발해서 운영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예, 이제 우리의 숙제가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하고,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에 있어서도 앞으로 지속적인 지원을 부탁드리고 싶습니다.